칠 번 봅시다. 피 일은 이 피 투는 삼 피 쓰리. x제곱의 계수가 늦는 다음 뭐라 그랬죠, 선생님이? 늦는 k로 놓으라 그랬죠? 그래서 피 일 빼기 k는 영, 이 피 투 빼기 k도 영. 이렇게 연달아 쭉 써봐. 그래야 규칙이 보여. 가로로 보지 말고 세로로 봐야지. 이해가지? 어? 얘는 앞에 다 숫자 있는데 얘만 없지. 왕따야? 그래, 일 써줄게. 그러면 딱 맞네. 일, 일, 이, 이, 삼, 삼. 됐죠? x, px 마이너스 k는 영이라는 식의 해가 뭐다? 일, 이, 삼이다. 끝. 몇 차? 이 차. x 곱했으니까 삼 차. 그럼 몇 개? 세 개. 최고차 계수도 일. 딱 맞네요. 그럼 x, px 마이너스 k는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삼이라고 세팅할 수 있다. 오, 이제 k만 알면 되지. x에 뭐 넣을래? 영 넣어야죠. 얘 때문에. x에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k는 영, 영, 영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육입니다. k가 육이네요. <clears throat> 됐죠? 음. 육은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삼입니다. 주어진 게 물어본 게 뭐야 이제? 피 육 뭐라 그래? x에 육 넣으래요. 육 피 육은 육, 오, 사, 삼. 육 피 육은 육십육. 얘 육십입니다. 피 육은 십일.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돼요. 팔 번. 에프엑스를 엑스 네제곱, 이 엑스 제곱, 삼 엑스 빼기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겠고 나머지 x제곱 더하기 삼 엑스가 나옵니다. 이때 오늘 한 거지? 오늘 한 건 아니다. 저, 오늘 아까 전체 제곱이었지? x제곱. 얘를 엑스 네제곱 하는 방법은 거의 비슷해요. 얘로 나눴더니 나머지 구하래. 최종적으로는 알 일 값 좀 구해봐. 이게 문제입니다. <clears throat> 잘 봐. 나 이거, 이거 알고 싶은 거야. 맞지? 주어진 식은 이 식이고. 그럼 여기 x 대신에 x제곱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. 날 세겠지? 왜? 팔 차가 나오잖아. 맞아, 안 맞아? 그럴 땐 어떻게 해? 먼저? 이 식을 인수분해하는 겁니다.
그러면 내가 결국 원하는 형태는 이게 나오면 좋겠다는 얘기야. 이 식에서. 맞지? 그러면 얘 인수분해. x에 뭐 넣을래? 일 넣으면 일 빼기 이 더하기 삼 빼기 반드시 인수분해 됩니다. 영 되죠. 또 x에 뭐 넣을래? 이 넣을까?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네. 십육 마이너스니까
아 마이너스 일 넣어도
마이너스, 마이너스 일 넣어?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빼기 이 마이너스 삼 안 되잖아, 이씨.
아,
마이너스 이 넣으면 십육, 마 팔, 마 육, 마 이 영 되네요. 그러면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이 뒤에 식은 뭐야? 얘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몇이야? x제곱 필요하겠죠? 뒤는 뭐야? 마이너스 x세제곱이니까 x세제곱 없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거네요. 인수를 했고 이게 에프엑스 조립제법 쓰면 됩니다. 이건데 나는 이제 x제곱을 집어넣고, 근데 잘 봤더니 x제곱을 집어넣으면 보통은 쉬운 문제는 이게 거의 얘가 돼. 근데 x제곱을 집어넣어도 안 나와. 이 문제가. 내가 이 문제 선택한 이유가 그거거든. 얘들 참고로 다 이거 기출입니다. 기출. 알겠지? 여기 지역뿐만 아니라 여기 경기도 지역, 서울 지역. 이거잖아. 어, 씨, 이 꼴이 만들어져야 되는데, 오, 씨, 이거 다 전개해가지고 미친 거죠? 이 앞에 걸 잘 전개했더니 x네제곱, x제곱 마이너스입니다. 얘가 얘죠. <clears throat> 맞아? 그럼 이게 목이야? 이게 나머지야. 맞아?
아니요.
아니, 이거 뭐야? 차수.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돼? 한 번 더 나누세요. 목은 뭐야? 일. 나머지는? 여기는 아무리 봐도 x제곱밖에 안 나오지. 그러니까 플러스 이엑스제곱을 해야겠네. 마이너스인데 여기는 없으니까 플러스 일을 해야겠네요. 맞아, 맞아. 알엑스 나왔네. 알엑스. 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입니다. 뭘 구하래? R값. 답은 사. 알겠나? 괜찮나? 시험지는 오답 정리해오세요. 틀린 것들 반성하시면서 내가 어디서 틀렸는지, 부호를 틀렸든지 계산을 틀린 건지 몰라서 틀린 건지 아시겠죠?
됐나?
네.
이제 다시 고전으로 갑시다.